정청래 씨가 최고위원이 될지 어, 한번 볼게요. 여러 사람들을 얘기들을 하는데 이 사람은 되겠죠, 당연히. 이분은. 어후, 이게 왜 이러지, 리딩이? 김명신이에요. 김명신이가 뒤에서 어떤 조작을 하나? 최고위로 뽑히기는 하는데 이분한테 좀 좋지 않은 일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좋지 않은 일 좀 생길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김명신이 아니면은 누구지? 민주당 안에 누구? 그렇게는 생각이 안 돼요. 너무 얘가, 이 여자는 말하면 뭐해요. 극우 유튜버들까지 다 섭렵해가지고 청와대로 끌어들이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동네방네 참견 다 하느라고 밥도 안 처먹고 살만 쭉쭉 빠지고 있을 거예요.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인데 문재인 대통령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좀 도와주나? 그럴 것 같지가 않은데 내 생각에 문재인 대통령하고 정청래하고 친한 것 같, 정청래 의원하고 친할 것 같지 않은데 어찌됐든 이 사람은 water sign이에요. Pisces, Cancer, Scorpio sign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누군가가 경제적으로 좀 도와준다고 생각이 돼요. 경제적으로도 도움, 도움이 되지만 근데 조심해야 돼요. 어떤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일이 앞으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어, 어느 누군가와 같이 팀을 이루어서 선거에 나가나 봐요.
되기는 되는데 좀 힘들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글을 좀 썼다가 벌떼처럼 막 사람들이 막, 막 공격을 해서 제가 확 다 지워버렸어요. 다 지워버렸어요. 왜냐면 다 맞는 말이기도 하고 다 틀린 말이기도 해요. 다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헷갈려요, 저도. 그래서 제가 정치를 모르니까 괜히 썼다 그러고 그냥 지워버렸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되는 것은 제가 볼 때 자기 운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정청래 의원이 최고위로 되기는 되는데 이 사람한테 굉장히 큰 문제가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게 뭘까? 문제거리가 좀 생겨요. 문제거리. 큰 문제가 생겨서 해결은 잘 되는 것 같은데 어... 아니면은 아니면은 주변에 누군가가 갑자기 죽는다든지 이런 일도 있어요. 이 정치가들 리딩을 자꾸 할 때 보니까 누군가가 갑자기 죽는 게 자꾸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또 역시 뒤에서 이 사람을 해코지하려고 하는 일도 생겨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아우, 결과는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좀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아요. 한 번 더 볼까요? 아, 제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사 일, 오 일 정도를 구십이 도서부터 구십육 도를 오르락 내리락 온도가 그랬어요. 어제 구십육 도였는데, 아, 그저께였나? 이, 삼 일간을 하루에 한 끼 반 정도만 먹었어요. 조금씩. 그리고 잠만 잤어요. 너무 지치니까, 날씨가 이러니까 사람이 지치네요. 그죠? 이건 낙지인데. 왜 낙지가 나오지?
제가 지우, 그 글을 올렸던 걸 지웠던 다른 이유가 제가 정치를 잘 모르잖아요. 정치가 어떻게 굴러간다는 걸 제가 몰라요. 제가 알 수 있는 거는 그 사람들의 인성하고 사람의 됨됨이지 정치가 어떻게 굴러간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다 지워버렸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는 의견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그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 거예요. 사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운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정청래 의원 리딩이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이 사람도 어떤 비밀이 드러나요. 진실이 드러나요. 진실이. 어떤 진실. 그리고 공격을 받게 돼요. 누구로부턴가. 아우, 이게 뭐지? 아니면은 이게 낙지가 아니면 윤영찬일 수도 있어요. 윤영찬도 난 그 윤영찬이라는 사람, 아, 내가 리딩을 하겠지만 하지 않았나요, 제가? 안 된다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 입이, 입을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의 관상이, 저는 입에 그렇게 생기면 어떤 성격이고 뭐 이거는 몰라요. 입을 눈에 보이는 건 눈, 눈밖, 입밖에 없었어요. 이 있는지. 한덕수하고 똑같았어요, 느낌이. 한덕수라는 자하고 장제원. 입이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막 입을 벌릴 때마다 너무너무 안 좋아요. 사람들 오라가 너무 안 좋아요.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뭐 때문에 시끄러워지는지 모르는데 비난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리고 누군가가 거짓말과 헛소문으로 막 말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그걸 견뎌나가기가 힘든, 어쩌면은 최고위원이 된 다음에 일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그래서 관둬버리나? 최고위를? 그럴 사람은 아니라고 보는데 리딩이 힘든 리딩이에요. 그냥 굉장히.
겨우겨우겨우 뭔가를 하나 했는데 공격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공격이 들어오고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거를 막 방해를 하고, 그래서 제가 이게 최고위가 된 다음에 리딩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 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계속 아 낙지가 뒤에서 자꾸 어떤 수작을 부릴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어느 누구든지 정치가도 그렇고 유튜버들도 그렇고 검찰이 약점을 쥔 사람들은 믿으면 안 돼요. 아무도. 검찰이 낙지는 어차피 검찰하고 한패기 때문에 낙지 얘기는 아무도 안 하겠죠. 나쁜 얘기는. 그런데 검찰, 그러니까 자기가 평생, 평상시에 깨끗하게 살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약점이 다 잡히게 돼 있어요. 제가 이 얘기는 윤석열이 됐을 때부터 했던 얘기예요. 약점을 잡혔기 때문에 못하는 일들이 많게 될 거기 때문에 그게 큰 걱정이다. 탄핵도 하기 힘들 것이다 그랬어요. 제가. 국민들이 끌어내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각제로 가려고 그러겠죠. 국민들이 다 끌어내려야 돼요. 다. 김진표 이 인간도 제가 읽어드릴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뭐 저런 저런 쓰레기가 다 있나. 생긴 대로 논다 그러더니 진짜 생긴 대로. 윤호중, 김진표, 이상민 다 같은 거, 설훈, 양정철 다 한 패예요. 윤석열이하고. 절대로 다른 패 아니에요. 같은 패예요. 지금도 같이 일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노는 사람들, 안민석 같은 사람도 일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안 껴주잖아요. 자기네 패가 아니니까. 윤가 편 아닌 사람들은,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은 다 윤가 편이 아닌 거예요. 윤가 쪽을 향해서 큰 소리 치는 건 그래도 깨끗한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그나마. 크게 걸릴 게 없으니까 막 소리 지르, 이렇게 소리 치는 거예요. 큰 소리를. 자기가 막 뭐 해먹고 부정부패하고 이랬으면 큰 소리 못 치는 거예요. 걸릴까봐 못 치고 한패니까 못 치고. 그래서 민주당을 못 믿어요. 그래서 못 믿는 거예요. 이것들을 믿으면 안 되겠구나. 이 사람이 어, 자기 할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운세는 아주 좋은 운세는 아니에요. 최고위는 된다고 보이는데 거짓말을 말도 못하게 퍼뜨릴 거예요. 가짜뉴스를. 아, 그리고 대혼란이 와요. 이자가 뒤에 있어요. 뒤에. 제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읽으려고 그랬는데 따로따로 읽어드릴게요. 빨리빨리 하려니까 키퍼 한번 보고 마칠게요. 제가 집시 카드도 있었는데 집시 카드를 닥터 그로스를 줘버렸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 누군가와 팀워크가 된다 그랬죠? 아까 제가. 서로 지금 제안을 하게 될 거예요. 우리 같이 팀워크를 짜서 하자. 그런데 아, 이게 튀어나왔는데 좋지 않아요, 이분. 그 팀워크가 잘 되질 않아요. 이게 저절로 나온 거니까 아, 이거는 역시 제 테로하고 비슷해요. 비밀이 탄로가 나고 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못하게 돼요. 하고자 하는 일을. 아, 하고자 하는 일 못해요. 자꾸 막아서고 누군가가 비밀을 터뜨리고 이 사람의 약점을 쥐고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못하게 막는다든지. 그런데 누군가가 돈을 준단 말이에요. 이 사람한테. 큰 돈을 줘요. 도움을 주던지 돈을 주던지. 여기까지 정청래 의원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